샬롬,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은 팔월의 첫날 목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달을 시작하는 오늘 하루와 이 한 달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오늘 본문에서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유출병, 즉 성기에서 고름을 흘리는 남자들이 깨끗해지면 행하는 정결 의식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름이 멈추면 일주일을 지낸 후에 옷을 빨고 목욕을 한 후에 비둘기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 가져가 한 마리는 속죄제로 또 한 마리는 번제로 하나님께 드려 정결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서는 설정에 대한 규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남자가 정액을 흘렸을 경우에 몸을 씻고 옷이나 가죽도 물로 빨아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혹 남자와 여자에게 모두 정액이 묻었을 경우에는 두 사람 모두 몸을 씻어야 하고 저녁까지 부정함으로 거룩한 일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 말씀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고름이 나는 유출병의 경우는 그것이 깨끗해지는데 정결의식이 필요하지만 정액을 흘리는 경우에는 제사를 드리지 않고 몸과 옷을 씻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유출병과 또 정액을 흘리는 이 말씀에 대하여서 두 가지 교훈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은 거룩함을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유출병이라고 번역된 질병은 십오 장 이 절에서 말씀하듯이 몸에 유출이 있는 질병입니다. 문맥상 성기에서 고름이 멈추지 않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성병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부에 등장하는 정액을 쏟는 것에 대한 말씀도 성적인 부분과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성적인 영역에 대한 교훈의 특징은 그것이 다른 이들은 알기 힘든 영역에서 일어난다는 데 있습니다. 나병으로 소개된 피부병은 원인은 알 수 없을 수 있지만 발병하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병과 정액을 쏟는 것은 당사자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알 수 없지만 나는 아는 것입니다. 성경은 부부관계 안에서의 성관계를 허용하고 인정합니다. 그것이 악한 것도 아니고 죄도 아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관계는 당사자들만이 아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영적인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행한 일도 아시고 거룩함을 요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들이 벗었음을 통해 수치를 알았을 때에 하나님을 피해 숨었습니다. 죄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그것을 숨길 수 있다고 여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 드러나지 않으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은밀한 곳, 은밀한 것도 아시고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나누는 교훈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는 죄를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영역에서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시고 오늘 본문 말씀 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고름이 나오는 병이나 혹은 또 정액을 흘리는 이러한 영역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은밀한 죄를 왜 우리는 주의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모든 죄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우지만 특별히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는 은밀한 죄는 돌이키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나만 아는 내 마음의 영역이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미워하는 사람이 없고 다 이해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또 겉으로는 모든 상황에서 불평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만 아는 마음의 영역, 중독과 음란함, 게으름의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서 완전하게 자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드러나지 않는 영역에서의 연약함과 죄는 끊어내기 어렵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들의 죄는 명백해서 재판을 받기 전에 먼저 드러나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나중에야 드러납니다. 죄는 먼저 드러나고 나중에 드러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만약 우리의 죄가 사람들에게서 나중에 드러나게 된다면 우리는 죄가 드러나지 않음에 처음에는 죄책감이 있겠지만 이것이 지속되면 죄책감이 사라지게 되고 더 나아가 같은 죄를 범하여도 무감각해지는 영적인 무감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혀 다른 죄를 새롭게 짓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것에서 계속해서 무너지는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밀한 곳에서 또 습관적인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아주 치명적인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나의 믿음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방해하는 은밀하고 습관적인 죄와 연약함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영역이지만 치열하게 죄와 싸우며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영역에서 특별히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까지도 하나님은 보시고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교훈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드러나지 않는 모든 영역에서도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하루와 또한 새로운 한 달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 가운데 모든 성도님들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휴가철 여러 곳으로 또 이렇게 오고 가는 걸음 가운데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이 뜨거운 여름 기간에 믿음을 지키고 거룩함을 지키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